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꽃향기 야생화에 여기 삼상거려서 <laughs> 아, 이 아이들이 삼상거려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주문을 해서 이렇게 언박싱 해볼게요. 이게 옐로우 리프인데요. 이렇게 옐로우 리프 노란색이 꽃이 핍니다. 이만 원짜리고요. 아이고, 이거 너무 피면 이쁘겠죠. 저희는 빨간색은 좀 있는데 노란색하고 흰색하고 없어요. 그래서 요 노란색을 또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포트가 이렇게 제법 큽니다. 스펙타빌리스 알바인데요. 이것도 이만 원, 흰색입니다. 이거는 흰색으로 꽃이 핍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어, 예전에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흰색도 저희 집에는 물론 없고 너무 번식을 잘합니다. 한 이 년 되면은 많이 번식을 합니다. 화분에 심었을 때는 번식을 많이 안 하고 땅에 심었을 때는 번식을 무진장하게 많이 합니다. 제가 삼 일 전에 옮겨 심었는데 땅에 파서 다른 곳으로 옮겨 심었는데 얼마나 번식을 많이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 하나 있었으면 이 정도 되는 거, 이 정도 되는데 너무 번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쁜 금낭화를 또 이렇게 주문을 했고, 그래서 너무 번식을 잘하는 금낭화 노지 월동 무지무지 잘 됩니다. 많이 번식을 하는 꽃입니다. 이렇게 번식 많이 하는 꽃을 이렇게 주문했고, 요거는 역시 폼폼국화 제가 세포도 구입했죠. 그거는 어, 심어서 또 우리 근사님 음, 드리려고 주문을 해 주셨어요. 그분께서. 그래서 심어서 세포트 심으면 너무 예쁜 꽃다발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직 심지는 않고 적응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어, 사용한다고 하셔서 이제 적응을 시키고 있고, 이래서 저는 또 없었어. 요 두 개를, 어, 주문을 했는데 꽃이 환상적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 정말로 무지개 색깔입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것도 노지 활동되지 않습니까? 요거는 좀 많이 이렇게 패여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말렸고, 이 색은 말렸고, 요 색은 약간 이렇게 국화처럼 이렇게 피었네요. 이 폼폼 국화가 어, 가을도 아닌데 이렇게 <laughs> 참 기술이 대단하죠. 음, 너무 이쁩니다. 이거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두 포트를 한 포트에 만 육천 원씩 이렇게 두 포트를 또 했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 거라서 화분에다가 심어서 노지 월동을 잘 되고, 국화들이 화분에 심어서 그냥 오래 노지 그대로 뒀는데 너무 월동이 잘 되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비덴스 세 종류, 요거랑 꽃 색깔이, 이거는 꽃송이가 좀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송이가 좀 크죠. 이렇고 요거는 꽃송이가 조금 작습니다. 이건 노란색이고, 세 종류가 한 포트 사천 원인데 세 개에 만 원. 자, 요렇게 요것도 노지 월동이 되고, 남부서는 노지 월동이 되고 해마다 요 씨가 떨어져서 요 씨가 발아돼서 꽃을 피워줍니다. 어, 노지 월동 잘 되는 꽃이고, 이거는 은, 숙근 가자니아인데 은엽이죠. 은엽 숙근 가자니아인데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것 좀 보세요. 색깔이 요렇게, 이 색은 피면 진짜 이쁘겠네요. 숙근이고, 어, 이렇게 한 포트 사천 원, 세 개 만 원. 너무 싸죠. 전국에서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를 바로 땅에다 심어 줄 겁니다. 요런 것도 비덴스도 땅에다 심고, 이런 아이들도 빌리서 요런 것도 땅에다 심어 줄게요. 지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분홍색 꽃이 피는 이 아이 토종 어, 금낭화, 요렇게 이게 어, 한 이 년 됐는데 이 년 만에 많이 번식했더라고요. 저기다가 심었죠. 저기다가 저기 들어오는 길, 길입니다. 길 입구라서 요렇게 다니는 길이라서 밟혀서 요를로 옮겨 심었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는 이쪽은 연산홍이 있었는데 뽑아내고 여기다 이거를 심었습니다. 금낭화를. 번식이 너무 잘 됩니다. 삼 일 전에 이렇게 심고 물을 주는데 물을 이거 보세요. 땅이 갈라졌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되고 있죠. 그리고 어 이게 뿌리가 약해서 파는데 똑똑 다 떨어졌어요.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죠. 여기도 심었는데 여기도 여기도 작은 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잘 됩니다. 이렇게 지금 물이 고파서 땅이 벌어져 있어도 이렇게 되고 있죠. 금낭화 참 잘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 음, 이쪽으로는 이쪽으로 땅을 이렇게 팠습니다. 자, 요 아이 옐로우색을 한번 틀어 볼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팠어. 여기다 옮겨다가 그냥 앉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 바로 그냥 요 상토에다가 이렇게 그냥 얹었습니다. 얹어 갖고 땅에 있는 걸 파서 옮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요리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이게 뿌리가 막 다 떨어졌다니까요. 제가 여기 있는 아이들 팔 때 이 뿌리가 다 떨어져 갖고 그랬는데 이럴 때 심어줘야 됩니다. 그래도 좀 며칠 되었는지 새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잘 살아갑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땅에 심어주는 게, 땅에 심어주면 더 빠르게 활착을 합니다. 요렇게 해서 땅을 조금 더 파고, 이제 여기다가 이 뿌리에다가 어, 몰약 보드로, 몰약 보드로를 없으시면 농약 잘 뿌려서 하면 됩니다. 농약 요렇게. 이거는 여기는 사실 안 했습니다. 몰약 보드를 안 하고 그냥 심었습니다. 이거를 깜빡했어요. 잊었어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뿌리에다가 요렇게 해주고, 여기다 딱 놓고, 이렇게 여기다 딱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묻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같이 묻으면 되니까 이거는 여기 놓고, 여기다가 흰색을 심어 줄게요. 흰색을 좀 깊이 팠어. 이거는 여기 털어 볼게요. 너무 잘 됩니다. <laughs> 잘 되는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흰색은, 이거는 번식이 안 키워봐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잘 되니까 이거 보세요. 그냥 얹어놨다니까요. 흙을. 그래도 뿌리 나는 거 보세요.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죠. 어, 이렇게 흙을 그냥 들어 부어 놨어요. 이런 흙은 밭에도 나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대로 요거는 조금 털어빼고 이렇게 또 조금 털어내고, 여기도 몰약 보드로 이렇게 뿌려주고, 이거 좀 다시 만들어 타야 되는데 몰약 보드를 몰약 보드로 요렇게 뿌려주고, 이러면 병충해 예방도 되고 뿌리 활착도 잘 되고 그렇게 씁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다 이렇게 넣고, 여기다 어제 이렇게 묻어주세요.
빨리 심어줄수록 좋습니다. 이제 뭐 바로 이게 빨리 심어줄수록 좋습니다. 활착이 빨리 됩니다. 추울 때 심어주면 빠르게 활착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주고 여기 충킬 균킬 한번 요리 살포 요렇게 한번 해주고, 자, 이래서 밟았어. 요렇게 밟아주고, 이렇게 밟으니까 흙이 쑥쑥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밟아주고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밟아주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 줄게요. 물을 이렇게 줍니다. 저게 빨간색 저거는 토종은 어 저기 심어주고 한 번 물 주고 심는 날 물 주고 물을 안 줬는데도 땅이 갈라지는데도 저렇게 잘 살아가지 않습니까? 아유, 또 호스로 대서 준 것도 아니고 물조리개로 한 번 틱 부어줬는데 아유, 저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언박싱하고 또 이렇게 옐로우 리프랑 어, 흰색이랑 이렇게 또 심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